이렇게 유가 올라왔을 때 만약에 아 그러면 우리 셰일오일 채굴 할게요. 그러면 정부에서 허가해주고 이게 맞물려 되는데 허가를 생각보다 잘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아직까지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유가 하락했을 때보다는 이제 꾸준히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그래도 투자는 계속 들어가야겠다는 입장이 나와서 거기서 이제 폭발하는 게 강관. 네. 저희 또 질 좋은 한국산 강관 쓰려고 난리인데 지금 좀 묶여 있는 게 있죠.
네.
그래서 묶여 있는데 그래도 그나마 미국의 공장 있는 쪽은 지금 재고가 거의 뭐 일주일치도 안 남았답니다. 쭉쭉쭉 나간답니다. 그래서 실적 좋은 회사들이 이제 막 탄생하기 시작을 하죠.
네.
네.
세아제강 뭐 계속 잘 가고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게 하나의 또 아이디어긴 한데, 그래서 이제 천연가스도 이제 그런 쪽으로 가고, 이제 원자재 가격들도 지금 보면 다 안 떨어지죠. 더 올라가죠. 그리고 앞서 잠깐 밀 얘기도 하셨는데, 밀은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기존에 생산하던 국가 쪽에서 이제 우리 안 판다. 그러니까 수출 안 한다. 라는 쪽인데, 근데 좀 최근에 나오는 거 인도 가지고 말은 많은 것 같은데, 인도는 원래 수출 국가가 아닙니다. 밀 생산 국가고요. 수출 국가로 떠오르지는 않았고, 근데 워낙 그 넓은 땅덩어리에서 생산을 하다 보니까 거기서 나오는 뭐 1억 몇백만 톤 정도가 되는데, 그중에서 1억 톤은 거의 자기 나라가 소화를 하고 나머지 몇백만 톤을 수출하는데 그거마저도 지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잠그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 가지고 어떤 밀 가격들이 오른다는 거는 아직 뭐 어떤 수요 공급에 따라서 딱 봤을 때는 약간 오버슈팅한 것도 있다고는 얘기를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특히 이제 인도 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잘 안 한대요. 왜냐하면 불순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제거하는데 비용이 더 많이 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여러 가지를 봤었을 때 지금 심리적인 분위기들도 또 영향을 끼치는 것 같고, 계속 각국들이 뭐 인도네시아 팜유 수출 안 한다, 뭐 안 한다. 아, 요즘 보니까 저 마트 가서 처음 봤습니다. 식용유 코너 갔더니 한 사람당 2개밖에 구입 못 한대요.
네.
네, 그래서 우리 마트만 이런가 싶어서 <laughs> 그러는데 생각보다 좀 허름하더라고요. 거기 쪽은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피부로 와닿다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압력을 계속 자극하면서 그 관련된 종목들 계속 움직이긴 하는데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제 실적 발표하면서 뚜껑 딱 열어보니까 아, 이게 되는 종목과 안 되는 종목들이 확인이 되죠. 사료업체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 뭐 지금 주가가 오른 거에 비해서 드라마틱하게 안 올라갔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곡물 가격이 올랐어도 이제 적정 마진만 보고 넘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렇다고 뭐 돼지가 예전에 새끼 먹던 거 네 끼 먹나요? 그런 건 아니죠. 그런 쪽에서 Q가 늘어나는 부분보다는 가격 전가는 그대로 시켰다라는 관점 쪽에서만 바라보는데 그 외 나머지 비료 쪽이나 비료 같은 경우는 실적 폭발했죠. 어제 남해화학 같은 경우도 실적 보다 보니까
네. 남해화학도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. 네.
네, 남해화학은 그냥 잘 들고 가시죠. 네, 2분기도 똑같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 정도 실적 기조. 그러면
그래서 원자재 쪽 어쨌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정리를 좀 해주세요.
네, 그래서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네.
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건 이번 실적에서 확인이 됐습니다. 강관, 비료, 정유, 뭐 이런 또 에너지 섹터 이런 쪽은 영향을 받고, 그리고 또 이제 강조드렸던 음식료 업체 쪽에서는 약간 어떤 가공식품 쪽이 더 강조가 많이 될 것 같고요.
네.
근데 가공식품이 아닌 쪽은 오히려 가격 통제력들이 2분기에는 좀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말고 B2B로 들어가는 음식료 업체가 좋겠다. 라는 쪽은 이번에도 실적이 확인됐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한정적으로 보자. 이게 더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아닌가 싶습니다.